오늘은 우만주공 재건축 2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아까 어제 좀 전에 뭐 이런 개발 얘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번에는 다른 조건에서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에요. 다른 조건이라면 어떤 식이냐. 84 기준이 어제 10억 5천이라 얘기했는데 11억으로 올렸어요. 그리고 어제 어떤 분이 청산을 30세대를 어떻게 잡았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걸 청산이 없다는 가정을 하자 이 말이에요. 그러면 뭐 일반 분양이 늘어나겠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뭐 왜 5구도 왜 넣고 그 다음에 뭐 대형평은 왜 넣고 그래서 좀 복잡해지지 않아서 84형만 분양하자. 똑같이 84형 34평만 분양하자 이렇게 가정했습니다. 건축비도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잖아요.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지금과 별 차이 없이 지금은 660, 670 정도인데 680만 원 정도로 계산해봐요. 680만 원 정도로 계산하고, 그 다음에 기타 비용도 뭐 청산이 없으니까 당연히 이자 비용이 줄어들겠죠. 이게 청산할 때 수용을 하면은 대출을 받아갖고 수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자 비용이 줄어들어서 어제 계산했던 것보다는 100억 원 정도 줄어들 거다. 이자 비용을. 건축 하기 위한 대지 전체 면적은 어제 동일하게 23,546평, 재건축 용적률 290%, 그 다음에 기부채납 뭐 10% 아까 동일하게 하고, 남은 공동주택 면적은 당연히 21,200만, 뭐죠? 아무튼 21,200, 2만 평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면적은 여기다가 용적률, 요 남은 대지 면적의 용적률 290%를 곱하면은 한 10만, 61,480평 분양 면적이 나오고, 지하층 있잖아요. 뭐 주차 대수 1.5배 곱하면 10만 2,672평이 나옵니다. 이것을 <clears throat> 61,480평을 84형이 34평이죠. 34평으로 나누면은 61,480 나누기 34평으로 나누면 1,808세대가 나와요. 여기 1,808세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80만원 정도인데 거기다가 지금 10만 672평을 하면은 <clears throat> 7천억 정도가 나오겠죠. 680 플러스 102는 아니죠. 6,986억 원. 그러니까 7천억 정도가 맞습니다. 7천억 정도 나오고, 아까 뭐 기타 비용, 아까 청산 비용 감소해서 2,400억 정도면 총 비용이 <clears throat> 2,400 플러스 7천억 하면은 9,400억 정도가 총 비용이 나옵니다. 총 비용이 9,400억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분양 수입은 84 기준으로 얘기하면 조합원 분양 수입은 조합원 1484세대 곱하기 8억 그러면은 1조 1872억 원. 그 다음에 일반 분양 수입은 300, 여기 1808세대 마이너스 1484세면은 약 324세대, 324대 곱하기 11억 하면은 3564억 원이 나와요. 합치면은 총 수입이 되겠죠. 그러면 1조 5436억 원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전 계산해 보자면 1조 5436억 원 마이너스 총 비용이 아까 9,400억, 1조 5436억 마이너스 9,400억. 그러면 6천억 정도가 그 자산 평가, 그러니까 권리금의 감정평가 금액, 요거를 6천억을 아까 지난번에 5,800억 나왔지 않습니까? 200억 정도 증가했어요. 요거를 23,546으로 나눈다 이 말. 23,546으로 나누면 한 2,563만 원. 저번에 2,400 얼마 이렇게 하고 그보다 약간 올랐어요. 평당 2,563만 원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24평은 대지 곱하기 얼마 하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13평 대지 곱하기 얼마 나오려면 결국 분담금 계산이 나오죠. 결국 지난번 계산한 거와 차이가 별로 없는 걸로 나옵니다. 거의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등등 했을 때 재개발, 재건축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좀 더 일반 분양이 분양 세대 많을 저기 뭐 대지 면적이 좀 넓은 데는 일반 분양이 좀 더 나오고, 그 다음에 대지 면적이 좁으면 거의 1대1 재건축을 해야 되겠죠. 어느 수원시나 어디나 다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뭐 상계주공이 이런 데가 지금 분담금이 엄청나게 늘어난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겠습니다. 그럼 방법은 뭐냐면 개선 방법이 있어야 되겠죠. 개선 방법. 방법은 우리가 아파트 분양은 지상으로만 하고 지하로는 상가를 넣어야 돼요. 이렇게 상가를 잘 하면은 약 상가 2,000평 분양한다 이 말이에요. 상가 지하를 잘 로드변이를 해갖고 아주대 같은 경우는 대학생들이 굉장히 상권이 형성돼 있고 그다음에 장사가 잘 될 겁니다. 지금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만주공 쪽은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하층을 중흥처럼 관계 중흥이 전부 다 지하 분양을 해갖고 3천억 정도 뭐 돈을 얹었다 그러더라고요. 지하 상가인데 그 정도까지는 어렵고 한 그래도 몇백억 이상은 수입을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최대 하면 1,000억까지 하겠지만 그건 제가 생각한 방법이고요. 이것저것 따졌을 때 비용 따지고 하면 또 많이 주는 게 있거든요. 그 다음에 분양 시점을 잘 잡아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분양점에 따라 올라가는 정도가 있고 내려가는 정도가 있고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뭐 권선 6구역 같은 경우는 분양점을 잘 잡았어요. 운이 좋게. 근데 이제 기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입장에서 봤을 때 권선 6구역은 지금 비례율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쪼개진 부지를 합쳐야 된다. 이게 지금 쪼개진 부지를 어떻게 합칠 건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다. 영통 2구역도 쪼개진 부지 합치냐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에 따른 어려움이 따졌어요. 이거를 처음부터 계획을 잡았어야 돼요. 물론 용역을 해갖고 한다고 그러지만 또 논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다수의 신탁사 등을 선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쪼개진 부지 잡는 방법. 뒤에 가면요. 알겠지만 학교 부지가 굉장히 문제가 생길 거예요. 학교가 매탄주공이든 어느 주공이든 어디든지 학교가 있거든요. 그럼 결국 학교가 제동을 걸어요. 교육청이 가장 무섭습니다. 교육청이 가장 무서운 정도 어디가 있냐면 수부자 삼각형 땅이 있어요. 그 수부자 삼각형 땅을 LH가 여기다가 신세계를 넣으려 했는데 신세계가 싸게 살라 해서 어쩔 수 없이 높은 오피스텔 부지로 분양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피스텔 부지를 분양하면 학생 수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수원초등학교는 학생 수가 꽉 찼어요. 그러니까 오피스텔 짓지 말라는 거예요, 전부 다. 그래서 토지 분양을 받은 모든 업자가 대부분이 파산했어요. 아주 엉망이었죠, 이 당시에. 그리고 수부자 조합원 원주민들한테는 저 위쪽에 안 좋은 지역을 분양을 했지 않습니까? 결국 수부자가 저쪽에 대유평지구 화서파크 푸르지오에 비해서 낮게 된 원인이 여기에 있어요.
즉 처음부터 제대로 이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서 연구를 안 했다는 거예요. 수부자는 지금 9억도 안 되잖아요. 84 기준이요. 그 다음에 저쪽 스타필드 같은 경우 더 비싸죠. 수원역에 얼마나 잘 개발하면 얼마나 비싸지겠어요. 앞쪽에 비싸게 분양을 해서. 근데 쓸데없이 팔아먹는다고 해갖고 엉망이 됐고, 두 번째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결국 토지 분양받은 사람도 망하게 해놨잖아요. 그건 누가 망하게 해놨냐? 교육청이 망하겠죠. 여기도 교육청하고 신탁 방식을 제대로 선정하거나 다수의 사람들 합의체를 구성해야 돼요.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뭐 그리고 중요한 건 뭐 삼기신도시 몇 번을 얘기했잖아요. 여기 걸리면 안 된다고. 이거 걸리면 상당히 좀 어려워져요. 삼기신도시에 같이 걸려버리면 안 돼요. 진안신도시, 그 다음에 왕성신도시 등등, 효행지구 등등이 10만 가구 가까이 됩니다. 거기에 걸려버리면 옛날에 동탄하고 광교에 걸려갖고 이 신도시가 어려워졌던 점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결국은 수원시가 정비지역 지정을 주민제안 방식으로 해주긴 했는데 지금 또 다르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도 큰일 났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해결할 방법이 있어요. 해결할 방법이 없어지고 있어요. 지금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프리미엄 단지를 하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건축비를 680만 원으로 낮게 잡는데 이러면 안 돼요. 740만 원으로 높이면서 프리미엄 단지라는 것을 만들어야 됩니다. 프리미엄 단지는 이 뒤쪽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프리미엄 단지가 있어야지 가격이 올라가지 그냥 단지는 올라가지 않아요. 멋있는 아파트를 지어야 돼요. 조금 더 건축비로 오는 차이가 아까 제가 건축비 680만 원으로 내렸는데 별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이 차이가 분담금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건축비를 올리더라도 좀 더 멋있는 아파트. 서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프리미엄 단지를 추진하고 있어요.